자, 현재 시각 새벽 두 시 사십 분 정도인데 애니메 디멘션 업데이트가 돼서 잠도 안 자고 있다가 딱 왔는데, 일단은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거는 얼굴 표정이 생긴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캐릭터들의 하나하나 표정이 다 생겼고, 코스튬에도 이제 표정이 생긴 것 같은데, 보시면 이렇게 제로투 표정도 있고 에렌도 얼굴이 있고 다 다른 것 같아요. 자, 이제 보면 캐릭터 일단 사스케가 나왔고, 이제 두 마리 더, 얘가 바쿠 부루라고 써져 있는데 모른지 모르겠고, 그럼 바쿠 부루랑 사스케만 나온 거지? 아, 이거 두 개만 나온 거구나. 자, 그럼 코스튬 보면 이상한 Best Boy School이라 돼 있는데 일단 제 취향 아니고요. 초대형 거인도 나왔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 취향도 아니고요. 일단 이 정도 나왔고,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거죠. 맵이 새로 나온 거죠. 이게 무슨 맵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여기서 보면 지금 이게 사스케가 나오고 그런 거 보면 약간 좀 나루토 맵 같기도 한데, 일단은 이 집 난이도입니다 이게. 일단 이렇게 게임이 들어왔는데, 일단 처음에 브금, 이상한 약간 드럼 치는 듯한 브금 있고, 몬스터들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볼게요.
이렇게 둘 다 할 수 있거든요 지금. 이게 뭐야? 어어어어 어, 무빙? 아, 아파, 아파. 오오, 아, 아. 이거 좀 빡센데? 이거 뭐야? 몬스터까지 소환합니다 지금. 보스모가. 근데 지금 얘가 무슨 애니 캐릭터인지 잘 모르겠거든요. 채팅을 보면 나히야, 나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같다고 하고 아직 잘 모르겠는데, 애니 캐릭터들을 한번 검색을 해서 조사를 해보든지 일단은 알아보도록 하고, 이렇게 가시는 그 나오고 나면 약간 그 엔무 있죠, 엔무. 엔무가 신목 쏘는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이렇게 가시가 찔리는 게 나와 있어도 데미지 안 입는 거 보니까, 와, 근데 지금 이게 이지 난이도가 이 정도인데 애들도 막 소환하고 지금 드릴이 겁나게 아파가지고, 와, 이거 좀 빡셀 것 같은데. 하드코어도 하기도 좀 빡세고, 이게 이인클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이 중간 보스가 뭐야? 나이트메어 하드코어에 있는 아카자 피보다 좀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? 살짝 더 적은 건가? 어쨌든 아
프레시스인가? 어쨌든 제가 영어를 좀 못해가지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약간 아카자 느낌입니다. 어, 어, 이게 도트들이 있네. 아야, 아야, 아야. 뭐야, 이거 약간 좀 콤보가 여러 개인 것 같은데 아카자처럼 단순한 것 같진 않아요. 딱 이렇게 약간 좀 호박파이 자르듯이 나오고 사람 타겟팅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나오고, 이거는 약간 아카자가 쓴 그런 빔 비슷한데 마지막에 약간 남아있는 도트들이 있네. 와, 이게, 이게 이지 난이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. 근데 이거 일 티에 전설 뜬 것 같은데? 나 지금 전설 뜬 것 같은데요.